최근 방영 중인 현역 가왕이 프로그램이 연일 뜨거운 관심 속에 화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대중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있는 와중에 이번 시즌에 선보인 두 가수의 이야기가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독특한 보이스 컬러와 폭발적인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김호중. 그리고 두 번째는 과감한 곡 교체로 파격적인 무대를 펼친 환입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트로트라는 울타리를 넘나들며 음악적 영향을 선보인 덕분에 프로그램은 매주 새롭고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지요. 먼저 김호중 이야기부터 살펴볼까요? 그의 무대 중 특히 사랑반 눈물반이란 곡을 열창한 순간이 최근 가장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발성과 호흡, 그리고 대중가요 특유의 감정 전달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으며 단순 트로트를 넘어선 수준적 경지에 도달했다는 평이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청자들은 김호중 무대에서 클래식의 정통 발성 기법이 엿보인다고 평가하며 여기에 대중가요 스타일이 자연스레 버무려져 깊은 감동을 준다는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덕분에 프로그램 게시판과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무대를 반복해서 감상했다는 후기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호평은 시청자들 사이에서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중앙대학교 성악과의 한 교수가 김호중의 무대를 접한 뒤 그를 강사로 모시고 싶다고 언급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학계와 대중음악계 모두가 술렁이게 되었죠. 이 교수는 김호중의 발성과 호흡, 그리고 감정 표현력이 학생들에게도 충분히 귀감이 될 만한 기량을 보여주었다며 클래식과 대중음악의 벽을 허무는 새로운 시도에 큰 의의를 둔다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전해지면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중앙대가 김호중을 스카우트하기 위해 이십억 원의 후원금을 제공했다는 루머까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앙대학교 측은 이 소문을 곧바로 부인했습니다. 공식 입장을 통해 김호중 씨의 무대가 교수진으로부터 학문적 가치를 인정받은 것은 사실이나 후원금 지급이나 강사 초빙과 같은 구체적인 논의는 진행된 바 없다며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았죠. 김호중 소속사는 감사한 관심이지만 이는 전혀 사실 무근이라며 루머가 지나치게 커지는 상황을 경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대 교수의 발언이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온라인상에서는 과연 트로트 가수가 클래식 음대의 강사로 적합할까? 대중음악과 성악 기법의 접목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등의 다양한 논의가 펼쳐졌습니다.
일부 클래식 지지자들은 클래식 성악은 오랜 전통과 정교한 기술이 축적된 분야이니 대중가요 가수에게서 그걸 배우는 건 부적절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많은 팬들은 김호중은 이미 대중음악의 경계를 넘어서는 예술적 가능성을 보여준 인물이라며 성악과 트로트를 융합하면 오히려 새로운 장르가 열릴지도 모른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실제로 음악 전문가들은 김호중의 사례를 트로트 장르가 가진 대중성과 성악 기법의 예술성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진 매우 이례적인 케이스라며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가 현역 가왕 이에서 보여준 무대가 시청률과 화제성을 높인 것에 더해 학계와 대중음악계 양측의 신선한 충격을 안긴 배경에는 바로 그 독특한 융합의 매력이 크게 작용하고 있지요. 성악적 발성이라 하면 전통 클래식의 영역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여전히 많지만 김호중은 이를 트로트 곡에 녹여 많은 이들에게 장르의 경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당장 중앙대 교수의 언급만 보더라도 이 무대를 통해 성악과 대중음악 간 학술적 협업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하니 이 사건이 결코 단순 해프닝으로 그치지 않을 것이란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호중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동시에 음악계의 신선한 토론거리를 던졌습니다. 과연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통해 또 한 번의 놀라움을 가져다 줄지 궁금해집니다. 팬들은 그의 차기 공연이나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김호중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트로트와 클래식 사이의 경계가 사라지는 것 같다는 말을 서슴없이 내놓을 정도입니다. 이는 트로트를 단순히 고악으로 소비하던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지고 있음을 방증하는 예가 될 것입니다.